알로에가 정말 조심해서 써야 되는 부분이 진짜 여기에 있어요. 어디? 오늘 영상에.
아니 이거 완전 너무 시원한데?
어.
아 이, 이 좋은 게 뭐가 문제라는 거지?
예. 문제가 많죠.
아, 문제 많아요.
아, 문제가 많아. 사람들은 뭔가 천년 자연에서 얻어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다 좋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하지만 자연에서 내가 막 버섯을 따왔어. 근데 그 독버섯일 수 있잖아.
또 벗으시면.
똑같아. 그래서 알로에도 그 천년 알로에이기는 하지만 알로에 자체가 가장 큰 문제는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알로에 젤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네네.
정말 제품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죠?
아, 많다. 알로에 관련된 게.
어, 그럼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아무거나 들어갔어.
네네네.
프로판 다이올, 좀 헥산 다이올 이런 게 들어가잖아?
네.
그러면은 어, 되게 시원한 느낌이 되게 좋아.
네.
하지만 이게 오히려 건조하다. 아쉬운 점, 보습이 안 돼요.
보습이 안 돼요.
<laughs> 오천삼백오십삼.
보습이 안 되는구나.
그리고 다른 제품 볼까요?
원장님, 뭘 그렇게 빤히 보고 계세요?
네? 알로에 겔을 병원에서 많이 샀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이 어떤 게 들어가는가 보고 있었어요.
저는 알로에 겔 혹은 알로에 하면 그냥 무조건 마냥 좋은 거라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이렇게 또 체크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아, 당연히 있죠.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전성분이 어떤 거가 들어가 있는지. 이게 좀 중요해요. 어. 아, 안 나와 이거.
전성분이 아니고 그 사용법을 좀 아셔야
어, 시원해.
네, 딱 봐도 완전 무해할 것 같고 좋을 것만 같은데
아, 그렇지 않아요. 알로에 진짜 조심해서 써야 돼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희 어머니랑 이모가 어렸을 때 맨날 이 알로에 이렇게 막 하셨던 거 기억나거든요?
네. 아, 저희 엄마도, 저희 엄마도.
<laughs> 유행이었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냥 피부에 무조건 좋은 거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쵸. 그리고 어릴 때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왜 화상 같은 거 입거나 너무 뜨거운 여름에 뭐 등껍질 막 벗겨지듯이 막 화상 입으면 알로에 막 어머니가 막 발라줬거든요.
네. 맞아요. 귀한 거야 이러면서. 네.
어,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 이러면서.
<laughs> 맞아요.
저희 어머니 보고 계신가요?
알로에 겔 정말 많이 바르죠. 뭐 soothing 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많은 분들이 사용하셨고 또 사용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도 또 우리가 좀 알아야 될 부분이 있나요?
맞아요. 있어요. 이거 한번 발라볼래요?
아, 진짜.
이, 이 발라봐요. 이거 엄청 시원해. 이게, 이게 상온에 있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한번 발라봐.
네. 어우 시원한데?
시원해. 엄청 시원하죠?
아니 이거 완전 너무 시원한데?
어.
아 이, 이 좋은 게 뭐가 문제라는 거지?
예. 문제가 많죠.
아, 문제 많아요.
아, 문제가 많아.
도대체 이 알로에가 뭐길래 우리 엄마나 이모나 예전부터 이렇게 막 피부에 좋다 귀한 거다 이랬을까요?
알로에가 우리 왜 동양 하면은 그거 뭐 좋아해요, 사람들이? 인삼, 산삼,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
인삼, 산삼. 네.
홍삼. 근데 서양에서의 인삼 같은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알로에예요.
아, 그런 느낌이구나.
맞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왜 그 클레오파트라 그 사람도 피부 관리를 위해서 알로에를 이렇게 썼다고 하죠.
네. 그래서 우리 엄마랑 이모들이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바르셨구나.
맞아, 맞아. 동양의 클레오파트라가 되고, 되고 싶다, 이런, 이런 느낌인가? 그래서 이제 알로에를 많이 쓰시는데, 근데 알로에가 진짜 여러 가지 정말 좋은 역할들을 많이 하는 것들이 참 많아요.
네. 네.
근데 정말 조심해서 써야 되는 부분이 진짜 여기에 있어요. 어디? 오늘 영상에. 우리 알로에 생각하면은 진정 효과, 어, 그리고 이제 항염증 효과, 어, 그리고 얘네들이 조금 쿨링하는 역할, 어, 그 세 가지가 가장 많이 떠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진정, 맞아요. 음. 네네. 알로에가 그런 거라면 이 알로에 겔?
네, 네.
젤? 이런 것도 뭐 비슷한 건가요?
그렇죠. 근데 이제 먹을 수 있고 바를 수 있는 알로에는 딱 정해져 있어.
아, 그래요?
네. 근데 저도 잘 몰라. 제가 뭐 식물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근데 그 쓸 수 있는 알로에들은 딱 정해져 있거든요.
네.
저는 되게 충격적인 그런 걸 또 많이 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게 그 약간 그거 있잖아. 민간요법. 엄청 좋아하잖아요.
민감요법. 네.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어렴풋이 생각을 해보면 할머니가 그 알로에를 되게 많이 키웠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갑자기 막 할머니가 우리 마당에 같은 데 가가지고 알로에 이파리를 확 잘라가지고 그거 막 잘라가지고 막 쓰시는 거 봤어요. 어, 되게 신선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되게 잘못된 거야.
헉, 왜요?
왜냐면 사람들은 뭔가 우리가 천년 자연에서 얻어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다 좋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하지만 자연에서 내가 막 버섯을 따왔어.
네.
근데 그 독버섯일 수 있잖아.
독버섯이요.
똑같아. 그러니까 뭐든지 천연에서 자연에서 얻었다고 해가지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내 몸에. 일단은 검증이 돼야 돼, 검증이. 그래서 알로에도 그 천연 알로에이기는 하지만 알로에 자체가 가장 큰 문제는 알레르기 반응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복숭아 알러지 있는 분들도 있죠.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과일이나 채소나 야채나 이런 데 알레르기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오이도 있고. 오이팩 아무리 좋다고 해도 오이 알러지가 있는 분들 꼭 있거든. 근데 알로에는 오이보다 한 세네 배가 많아요. 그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알로에는 이제 천연이라고 다 좋은 건 절대 아니다. 어, 그래서 알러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꼭 조심해야 된다. 우리 알로에가 어떻게 보면은 말씀드렸듯이 천연 식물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거기 알로에 뭐 추출물을 이렇게 해가지고 화장품으로 만들어. 근데 그거를 가만히 놔두면 변질되고 성분이 좀 변하겠죠.
네.
상할 수 있겠지.
맞아요.
부패될 수 있겠지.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로에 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화장품으로 만들 때는 거기에 좀 부패되지 않도록 보존제라고 하는 게 되게 많이 들어가. 근데 이제 그 보존제라고 하는 것 자체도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내 피부에 어, 자극이 될 수가 있어.
그리고 그 보존제의 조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알로에 자체가 사실 수분이 굉장히 많은 식물이고, 알로에 하면은 저희가 보습 뭐 막 생각이 막 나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보습감을 위해서 바르는 건데 오히려 건조해지는 경우가 있어. 왜? 보존제 때문에. 알로에 화장품을 만들 때 우리가 발랐을 때 아까 어땠어요? 되게 시원했죠.
시원했어요.
음, 그런 느낌을 줘야 돼.
네.
그러면은 뭘 넣어야 되겠어? 여기에다가 보존제에다가 약간 에탄올 같은 성분을 넣어야 돼. 에탄올 같은 거 여기 착 바르면 이게 그 샥, 어, 휘발되면서 되게 시원해지거든요.
네.
어, 그런 느낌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그런 보존제가 들어가야 돼. 그러면은 오히려 이게 휘발되면서 피부가 건조증이 더 유발될 수가 있어요.
맙소사 너무 충격적이다.
어, 그래서 그 조합을 잘 봐야 돼. 그래서 그런 보존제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오히려 건조증이 유발될 수가 있어.
아,
어, 그래서 제가 또 재밌는 걸 좀 가지고 왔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요거는 진짜 랜덤마이징하게 한번 볼게요. 화해라는 어플을 들어갈 건데, 알로에 젤이라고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아, 화해 보시구나. 네. 네네네.
그래서 뭐 어떤 제품이 나왔어.
네.
그래서 어, 정말 제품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죠?
헉, 많다.
어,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아무거나 들어갔어.
알로에 관련된 게. 네네네.
어떤 제품에 이제 전성분표를 봤는데, 자, 일 번이 뭐예요?
네.
알로에 베라 잎 추출물. 자, 두 번째 뭐, 뭐 들어갔어요? 프로판 다이올, 프로판 디올. 자, 세 번째 뭐 들어갔어요? 헥산 다이올, 헥산 디올.
다 비슷한 이름이?
어, 비슷하죠.
다 이름 디올.
이게 다 보존제예요. 근데 이제 일 번 이게 제일 많이 들어간 거고, 이 번, 삼 번이 그 다음으로 많이 들어간 거거든요. 저는 근데 이거 리뷰를 보면 뻔해.
어.
이게 왜냐면 프로판 다이올, 좀 헥산 다이올 이런 게 들어가잖아?
네.
그러면은 어, 되게 시원한 느낌은 되게 좋아.
네.
하지만 이게 오히려 건조하다. 하나의 제 거짓이 없어요. 아마 리뷰 보면은 <laughs> 건조해요 돼 있을 거야 아마.
<laughs> 막 뭐라 시원하다. 아, 진짜요? 한번 봐, 봐, 봐주실래요?
한번 볼까요? 저 진짜 안 봤어요.
네네네. 네네네.
리뷰를 딱 보잖아. 아쉬운 점, 보습이 안 돼요.
보습이 안 돼요.
오천삼백오십삼.
보습이 안 되는구나.
그리고 다른 제품 볼까요?
또, 또, <laughs> 재밌다.
재밌죠? 뭐 아무거나 또 랜덤하게, 어, 랜덤으로 들어갈게요.
<laughs> 네, 아무거나 랜덤으로 랜덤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예, 성분을 봐요.
성분 볼까요?
알로에 베라 잎즙, 정제수, 뭐 여러 가지 이제 글리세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보습을 위한 건데, 어, 보습은 잘 될 것 같은데 아마 이런 거는 리뷰를 보잖아?
글리세린. 아, 네, 네. 네, 잘 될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이제 밀린다고 돼 있다.
아, 그래요?
예, 볼래요? 밀림이 있어요.
밀림이 있어요.
수분은 있는데 밀림이 있어.
<laughs> 아, 진짜네요.
그, 그래서 이게 선택이 좀 어려워. 이게 그래서
아, 그런 장단이 다 이렇게 있구나.
Soothing and moisture. 어, 이거 이런 제품들은 제목부터가 보습을 나 위한 알로에 겔이다.
네, 그렇게 이해되는데?
어, 알로에 베라 이것도 알, 알코올, 에탄올 어, 있죠.
맙소사. 알코올이 바로 있어버리네, 에탄올이.
어. 이런 것들도 근데 또 아마 뭐 건조하다, 보습이 안 돼요.
Soothing인데? 보습이 안 돼요.
맞죠? 이런 이제 리뷰들을 보면 알로에 제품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어, 얼핏 봤을 때 되게 보습이 잘 돼야 될 것 같은데 제품들 보면 어때요?
그러니까요.
전부 다? 보습이 안 돼요.
보습이 안 되는데.
예, 보습이 안 된대.
저 지금 충격받았어요, 진짜로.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전성분 표가 얘 같은 경우는 물이 들어가 있고 글리세린이 들어가 있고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프로필렌 글라이콜 이런 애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런 조합들이 좀 중요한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알로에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보습이 잘 된다 이런 생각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잘 아닌 거지. 왜냐면 첨가제 때문에 그래요. 당연히 뭐 피부 진정 효과나 염증을 좀 낮추는 그런 효과는 당연히 있겠지만, 근데 하지만 보습을 위해서는 알로에 이런 젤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다. 왜냐면은 그런 첨가제 때문에. 그래서 당연히 보습 크림을 발라주셔야 된다.
알로에 젤은 그럼 어떤 목적으로 좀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열감을 낮추는 데 좀 도움이 돼요.
네.
그러니까 아까도 되게 시원하잖아요.
네.
이제 날씨가 좀 더워지잖아. 여름철에 뭔가 좀 얼굴이 조금 너무 뜨거워.
음.
그런 이제 열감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알로에 soothing을 쫙 해주고 그다음 보습 쫙 해주면 되죠. 그래서 보통 알로에가 보습의 끝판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게 반드시 보습 크림을 발라주셔야 된다는 거.
와, 이거 진짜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열감을 낮추고 피부 진정을 시켜주는 데는 좀 도움이 되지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알로에 자체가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또 크기 때문에 알러지가 좀 내가 좀 생기는 것 같아, 내 피부에는 또 알로에가 잘 안 맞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절대 바르시면 안 돼요.
와, 반대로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는 피부 진정이 아니고 오히려 자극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극이 되죠. 자극이 돼서 더 난리가 나. 그래서 오히려 진정을 하려고 했는데 알레르기 때문에 염증이 생기니까 열감이 확 올라오고 피부 트러블 쫙 되고 그럼 난리가 나버리는 거야.
시중에 알로에 겔이 비교적 다른 화장품들에 비해서 되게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저렴하죠.
그래서 되게 접근성 좋아서 어, 우리 엄마랑 이모가 발랐던 알로에 나도 발라야지 이렇게 막 맨날 발랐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약간 바르는 순간에는 촉촉하고 뭔가 시원했는데 좀 시간 지나면 왜 이렇게 뭔가 좀 굳는 느낌일까?
음.
왜 이렇게 오히려 더 건조한 느낌일까 했는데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괜한 느낌이 아니었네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뭐 얼굴에 열감이 되게 많은 편은 아니라서 저 역시도 뭐 여름철에 막 너무 덥거나 혹은 햇빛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이- 익는다라고 해야 되나, 살이? 이제 그런 이제 피부가 됐을 때 알로에 같은 거를 가끔씩 발라주거든요. 그러면 이제 피부 열감이 쫙 내려가니까 그 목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지, 내 피부 트러블이 엄청 많은데 이거에 나 진정시킬 거야 이런 목적으로는 사실 저는 좀 비추해요.
음, 네.
여드름이 많고 그리고 피부가 염증기가 많은데 알로에를 쓴다? 오히려 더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뭔가 물론 좋아질 수도 있지만 오히려 독이 되는 케이스들을 저는 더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더 조심해서 써야 되지 않을까. 오히려 저는 열감을 낮추는 데는 좀 도움이 된다. 음, 그리고 그 뒤에 꼭 보습 크림을 좀 덧바르는 게 도움이 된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첨언을 하자면 네. 어떤 알로에들은 또 전성분에 의해서 좀 다른 이제 성분들이 다 조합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때밀리듯이 이렇게 밀리는 그런 알로에 겔들도 있어요. 그렇게 이제 만들어진 그런 제품들은 약간 막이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내 때가 아니라 막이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는 아무리 덧발라도 흡수가 안 돼. 왜? 막이 형성이 돼 있으니까. 만약에 그런 알로에 겔을 쓴다고 하시면 보습크림을 먼저 발라주시고 충분히 흡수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진정 효과를 위해서 알로에를 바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맞다.
네.
그 알로에 그거 팩 같은 거 있잖아. 다이소 같은 데 가면 파는 시트팩.
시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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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시트팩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발라줘도 좋은데.
아, 그 위에 알로에를?
어, 그 왜냐면 그 때처럼 밀리니까는 뭐 그런 알로에들은 그 시트팩 위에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그냥 약간 팩처럼 해도 되는데 그거 얘기 안 했다.
네. 어.
오늘은 뭐 되게 간단하게 알로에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로 저희도 이제 피부과에서 열감을 좀 낮추는 용도로 알로에 soothing 겔이라든지 이런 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알로에 알레르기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쓰면 안 되고, 그리고 내 피부가 조금 예민하고 좀 트러블이 좀 많고 염증성 피부가 좀 있는 분들도 조금 조심해서 쓸 필요가 있다. 왜냐? 이 알로에 겔 자체는 여러 가지 첨가물들이 많이 들어가는 화장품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첨가물에 의해서도 여러 가지 알레르기라든지 피부 예민도가 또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조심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알로에 겔은 크게는 두 가지 타입이 있어. 일단은 발랐을 때 뭔가 좀 시원한 느낌을 내는 그런 이제 흡수가 된 듯한 그런 제품들이 있고, 그 때밀리듯이 이렇게 뭔가 좀 막이 형성되는 알로에 겔이 있는데, 그 두 가지의 차이점이 좀 있기 때문에 내가 보습 크림을 언제 바를지 한번 판단을 해 보셔야 돼. 내가 만약에 시원하고 이렇게 휘발이 되는 알로에 겔이라고 하면 그 뒤에 보습 크림을 바르시면 되고, 만약에 어떤 때가 밀리는 듯한 그런 알로에 겔 크림을 바르시는 분들은 먼저 보습 크림을 발라주신 다음에 그 위에 알로에 겔을 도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알로에 겔이 되게 저렴하고 접근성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너도 나도 막 이렇게 조금 어떻게 보면 제 입장에서 무분별하게 바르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좀 열감을 좀 낮추는 그런 용도가 일 번이 됐으면 좋을 것 같고, 내가 알로에 겔에 조금 예민한지 안 예민한지 한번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적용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알로에 겔에 대해서 조금 불편한 진실일 수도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알로에 겔을 무분별하게 쓰고 있는 친구분이 있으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